위추를 하나 샀는데 위추는 제 가방에 걸려있고 요거는 사쿠야 나왔습니다. 귀여워. 이 사람을 마음에 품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시온. 제가 산 위추에는 제희가 들어가 있었고요. 언니가 산 위추에는 오시온이 있어서 제가 오시온 받았어요. 아, 이거 사진 진짜 잘 찍었음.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총 15장을 구매했고요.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죠? 요거는 맨 앞에 해주고 싶었던 포카들임. 짜잔! 이거 송버드 럭든가? 슴스예요, 일단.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예뻐. 이거랑 제가 이렇게 송버드 레터 버전 앨범을 사봤거든요. 그러니까 레전드인 게 그리고 사쿠빵 그리고 료기기 이렇게 나왔어요. 대박이죠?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
우와, 이렇게 돼지를 넣어주셨어요. 너무 예쁜데? 미친. 이게 그 뭐지? 랜덤 스크래치 버전인가? 아, 스크래치인가 이게? 맞아. 어떡해. 오! 이거는 어딘가의 특전일 거예요. 이거랑 이거 스크래치. 언제나 응원해요. 오늘도 힘내시오. 아, 개 좋은데 진짜로? 와, 너무 감사하디. 또 요거랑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헐. 요거 너무 귀여워. 아, 제가 이 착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미친 거야. 이거는 전에 다른 거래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잘못 구매를 해서 그냥 출고시켰어요. 근데 야는 포카가 좀 길이가 좀 기네? 훨씬 긴데? 원래 이래? 봐봐요. 포카가 이 정도나 차이가 나는데? 이거 맞아? 이거는 제가 꾸몄어요. 뒤는 사코빵. 안에는 너무 귀엽다! 네, 열면은 짜자잔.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는 위시고요. 제가 또 다꾸를 한 걸 넘기면 이 다음부터는 송버드 포카입니다. 사회. 미친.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가 넣으면 너무 예쁘지 않아? 와, 너무 예쁜데? 잠깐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쁜데? 원래 예삐. 이걸 맨 앞에 넣어줘야겠어요. 이 복시 강아지 머리 어쩔 건데? 너무 귀엽잖아. 요거 송버드 앨범에다가 포장을 해주셨네요. 우와, 앨범을 다 넣어주셨네? 대박. 저 사코판다 없거든요. 저 유시랑 리쿠, 제히 이렇게 있는데 사코판다. <gasps> 대박. 아! 이거 송버드 디마뮤 구매했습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어? 이거 랜덤 tracker 그건가 보다. 오. 오. 이거 뭐지? 덤으로 료랑 태용이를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랜덤 tracker 료 같고 요거는 태용이 비들폴미 미공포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는 헉! 잠깐만, 너무 예쁜데? 이건 송바가 아니고 위시 뮤직아트 미공포입니다. 아, 너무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어? 뭐야? 이것도 미공포 같은데 이걸 넣어주셨어요. 저는 이거 자가리코만 샀는데 엥? 이게 어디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위시, 이게 어디 거더라? 에버라인 미공포입니다. 너무 예쁘죠? 샹. 이번에는 제 갈망들을 조금 양도를 받아봤는데 비싼 애들. 너무 예쁘잖아. <gasps> 너무 귀여워. 미친. <gasps> 어, 너무 예쁜데? 미친 거 아니야? 얘도 일단 여기 넣을게요. 아, 미친, 이거 개 예쁘네 여기. <gasps> 아, 미친, 개 예쁜데? 이거. 어, 뭐야? 위시 for hour. <gasps> 너무 예쁘잖아. 개 예뻐. 미친, 너무 예쁜데? <gasps> 엄청 많이 주셨어요 이거를. 대박. <gasps> 너무 예뻐. 짜잔. 진짜 너무 예쁘죠? 와, 씨, 너무 예쁜데? <gasps> 우와, 이거 스티커 넣어주셨다. 오, 귀여워. 아, 오시온을 샀습니다. <gasps> 너무 귀엽잖아, 미친. 이거는 이렇게 동전 지갑임. 너무 귀엽지 않아? 마메치입니다. 너무 귀엽죠? 잠깐만, 똑같이 생겼다 얘가 지금. 아, 귀여워, 씨. 아, 일단 여기다 넣어놓고 나중에 진짜 자리를 찾아가도록 하죠. 씨, 진짜 예뻐. 보이십니까? 바로 위시 응원봉을 샀습니다. 하나는 언니 거라 빼두고 제 거를 뜯어보죠.
미쳤다. <gasps> 너무 예쁘잖아. 너무 괜찮네. 생각보다 예쁘네. 위에도 이렇게 생겼어. 올. 올. 이거 반사 스티커도 넣어주네요. 그리고 스트랩. 그치. <laughs> 약간 좀 더 무거워졌네. 이거랑 이게 127 봉이거든요. 이거 안에 열어가지고 인형 넣을 수 있잖아요. 그 사진에서 보면은 조그마한 위치가 들어가 있는데 그것도 빨리 팔아줬으면 좋겠어. 이번에 추석 그거 해가지고 배송비 무료 할 때 언니랑 10장 구매했습니다. 아니 이거는 약간 이런 쓸린 자국이 두 개나 있는데 하자로 체크가 안 된 게 퍽 웃기군요. 여기 컴포 두 개를 넣으려고 샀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뻐. 이 두 개는 약간 무드에 맞지만 얘는 결이 다르잖아요? 하지만 괜찮아. 이거 자리를 안 만들어놨네요. 제 최애 페이지. 아, 너무 예뻐. 진짜 개 예쁘다. 제가 분명 오시온 포카만 샀을 거거든요? 근데 그 준등기. 아! 우와, 응? 어? 아니 여기 오시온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너무 귀엽다. 여기 오시온 있는 거 봐. <laughs> 너무 귀엽죠? 이게 리쿠 포카인데 여기 오시온이 나와가지고 샀어요. 근데 제가 지금 요즘 리쿠 너무 좋아가지고 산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귀엽네? 아 유니포카 계속 대기. 에? 이거 레터 버전 앨범을 주셨네요. 제가 이 엽서 오시온이 없거든요.
<gasps> 뭐야, 귀엽잖아. 아, 우와, 씨, 왕자님. 우와, 우와, 뭐야? 여기 시온이를 좋아하는 모의 팬입니다. <gasps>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송버드. 미친! 이게 디마미인가? 아니, 혀를, 씨. 미쳤나. 초점. 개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아니, 진짜 예뻐. 네, 디마미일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내가 진짜 씌워주려고. 아니, 진짜 이거 프레임으로 이거다 싶어가지고 그냥 저 자리에 그냥 꽂아놨거든요? <laughs> 미친. 개앙큼해. 이거 아마도 송버드 스민이 드디어 산 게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오! 우와, 일단 먹을 거를 이렇게 챙겨주셨고, 제가 필요한 거는 그냥 이 스민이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한 거지만 미개봉으로 판매하셔가지고 미개봉으로 샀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니 근데 이 귀에 이거 하고 있는 게 진짜 약간 오타쿠의 마음을 이렇게 약간 좀 자극하는? 아니 이 사진도 진짜 개 예쁨. 아, 송버드 개 좋은데? 약간 긴장감 있게 뒤로 깔까요? 하나. 어? <laughs> 유진이다! 미친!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유진이 너무 <laughs> 야, 너무 귀여워, 포카! 아니 근데 파란 머리 진짜 전생인가? 아, 근데 진짜 귀엽네, 포카. 아, 왜 이렇게 뿌띠해, 미친? 그리고 항상 행복해줘. 이렇게 느조 스민이 두 개 생김. 바로 뒤집을게. 하나, 둘, 셋. 어! 어! 제이! 제이! 아, 미친. 얘네들 포카 왜 이렇게 잘 찍었어, 이때? 아니 근데 지금도 잘 찍긴 해. 아, 근데 진짜 애기들임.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행복해, 미친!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었어. 가까이 있다고 이렇게 귀여워! 하나는 이 상태로 너무 예뻐서 그냥 이 상태로 냅두려고요. 제 첫 스민입니다. 스테디 스민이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모아두면 그렇게 예쁘거든요. 끝!